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통남자의 51%의 정답 JK입니다. 저희가 남자 뷰튜버 분들이나 남자를 위한 팁들을 많이 보게 되면은 저는 이거를 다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일도 바쁘고 여러분들도 뭐 직장이다 학교다 많이 바쁘실 텐데 언제 1시간 동안 머리하고 1시간 동안 메이크업하고 그럴 여유가 좀 많이 없는 것 같고, 또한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과하게 나 꾸미고 싶나? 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생각에서 제가 갖고 있는 많은 어떤 습관이나 뭐 얼굴 피부 관리, 그 다음에 머리 스타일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5년 정도 동안 전략 컨설팅 일을 했었습니다. 일은 되게 많고 하루에 3~4시간밖에 못 자면서 그래도 최대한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나의 깔끔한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는 어떤 그런 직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5년 동안 쌓았던 많은 경험들이나 꿀팁들, 노하우들, 잠 못 자 죽겠는데 잠깐의 준비만으로 그리고 잠깐의 변화만으로 내가 깔끔하게 그리고 신뢰를 줄 수 있는 인상을 주는 방법들을 제가 많이 깨달았었는데요. 그런 것들을 저와 비슷한 분들한테 나누어 드리고 싶어서 이런 채널을 개설해 보도록 하였습니다. 51%의 정답은 무슨 뜻이냐면 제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꼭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생각하고 있는 한 51% 정도는 정답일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경험이나 여러분들의 팁들이나 이런 것들 많이 공유해 주시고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잘 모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이제 시작하는데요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 아, 맞다. 이런 것들 사람들 많이 하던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